나마스테. 오늘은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손목의 힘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 동작 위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오른다리를 옆으로 뻗고 왼다리는 당겨줍니다. 손목이 허벅지 안쪽으로 들어오게 하고 반대손은 엄지발가락을 잡아주실게요. 어깨를 앞으로 밀어내면서 상체를 오른다리 쪽으로 가져갑니다. 가능하신 분은 손을 허벅지 안쪽으로 조금 가까이 가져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면을 바라보고 반대손을 들어서 귀 옆쪽으로 가져갑니다. 고개를 살짝 돌려서 천장을 바라볼게요. 팔이 내 얼굴에 그림자 지지 않도록 살짝 뒤로 넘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올라옵니다. 반대쪽 한번 해보실게요. 마찬가지로 손목을 허벅지 안쪽으로 넣고 반대쪽 엄지발가락을 잡을게요. 어깨를 앞으로 눌러주고 손으로 허벅지를 힘껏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손을 뻗어서 귀 옆으로 붙여볼게요. 시선은 천장을 보고 손이 얼굴로 그늘지지 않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올라올게요. 이번에는 테이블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테이블 자세에서 너무 손이 어깨 아래에 직각으로 있으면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앞쪽으로 손을 놓습니다. 그 상태에서 등을 말아서 배꼽을 바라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는 아래로, 시선은 정면. 마찬가지로 체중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등을 말아서 배꼽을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허리는 쑥 내려가고 시선은 정면. 오른 다리를 오른손 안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골반은 앞으로 밀어주고 왼쪽 장요근이 늘어날 수 있게 골반을 밀면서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다음 손을 허리 뒤로 가져가서 골반을 살짝 밀어주고 팔꿈치는 뒤로 모아줄게요. 너무 과하게 모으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은 발 앞에 내려주시고 오른 다리를 뒤로 뺄 거예요. 반대쪽 다리를 가져옵니다. 마찬가지로 골반을 밀어내고 상체를 세워서 양손은 골반 뒤쪽으로 가져갈게요. 골반을 밀어주면서 팔꿈치는 뒤로 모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내려주고 다리는 뒤로 뻗어주실게요. 다음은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접어서 앉을게요. 이때 무릎이 가슴 중앙에 올 수 있도록 맞춰줍니다. 상체를 숙여주시고 손은 멀리 뻗어주실게요.
상체로 다리를 눌러주면서 엉덩이와 허벅지가 이어지는 부위가 늘어날 수 있도록 체중을 상체 쪽으로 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체를 일으켜줍니다. 다음 반대다리를 위로 가지고 와서 그 위에 꼬아주세요. 이때 골반과 갈비뼈 사이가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하실 거예요. 반대손은 엉덩이 옆쪽에 두시고 오른손을 들어서 귀 옆쪽으로 뻗어줍니다. 이때 손을 최대한 멀리 보내서 방금 말씀드린 부위가 늘어날 수 있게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옵니다. 이번에는 반대다리가 앞쪽에 가슴 중앙에 무릎을 맞춰주시고 상체를 숙여주세요. 손은 멀리 뻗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엉덩이와 허벅지가 이어지는 부위에 집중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와서 반대쪽 다리를 위로 올려줍니다. 골반과 갈비뼈 사이가 늘어나는 느낌으로 왼손을 들어서 귀 옆쪽으로 기울이실게요. 손끝을 멀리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올게요. 천장을 보고 누워주실게요. 누운 상태에서 오른쪽 발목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줍니다. 다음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요. 2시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하나, 이때 골반은 뜨지 않게 바닥. 둘, 셋, 넷, 다섯. 손을 내려놓고 다리 사이에 오른손을 넣어서 왼쪽 무릎을 잡고 당겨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너무 들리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다리가 가슴 쪽으로 올 수 있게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다리를 올려주실게요. 마찬가지로 손바닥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이번에는 10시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사이에 왼손을 넣고 오른쪽 무릎을 잡아주세요. 허리가 뜨지 않게 다리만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주실게요. 이번에는 두 다리를 모아주시고 손은 양옆으로 벌려줍니다. 오른쪽 다리를 왼쪽 허벅지 위에 꼬아주세요. 다음 내쉬면서 왼쪽으로 다리를 넘겨줍니다. 다리 무게로 넘어갈 수 있게 그냥 가볍게 툭 넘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로 돌아와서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허벅지까지 완전히 꼬아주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로 와서 다리는 풀어줄게요. 이번에는 왼다리는 뻗어주시고 오른쪽 다리를 반대쪽으로 넘겨주세요. 허벅지를 손으로 잡아주시고 뻗어있는 다리도 뒤로 접어서 오른손으로 잡아줍니다. 내쉬면서 오른쪽을 보면서 오른쪽 날개뼈를 눌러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오른 다리를 뻗어주시고요. 왼쪽 다리를 넘길게요. 허벅지는 잡고 뻗어있는 다리는 뒤로 접어서 왼손으로 잡아줍니다. 시선은 반대쪽을 보면서 내쉬는 숨에 왼쪽 날개뼈를 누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두 손으로 무릎을 잡고 내쉬는 호흡에 가볍게 당겨줄게요. 후. 좌우로 흔들흔들. 다리는 하나하나 바닥으로 뻗어줍니다. 손은 바닥에 놓고 눈은 감아주실게요.
행복을 단순히 즐거운 느낌으로 정의하면 우리 삶은 행복하지 않은 시간이 너무 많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선 행복의 정의를 자신의 가능성을 발현하기 위해 노력할 때 느끼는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자신의 가능성을 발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그 시간이 모두 행복입니다.